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시 신둔면 지석리에 나와 있습니다. 약 10여 세대로 조성될 계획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신둔 도회천역 경강선입니다. 약 1.3km 부근에 있기 때문에 전철 이용하시기 조금 용이한 편입니다. 그리고 철콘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철콘 구조의 방 3개, 그리고 모든 방에 옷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이것도 좀 장점인 것 같고요. 거실이 널찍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분양가부터 말씀드리자면 4억 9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철콩 2층 구조이기 때문에 가격도 아주 합리적이다라는 게 최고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에 대지 면적은요 144.5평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도로가 20.5평이 빠져나갑니다. 기반시설로는 LPG 벌크 난방, 그리고 아쉽게 지하수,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자, 하나로마트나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한 2.3km 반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종합병원 같은 경우에는 약 6.8km. 지금부터 영상으로 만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단지 내 도로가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는 6m 이상 됩니다. 이렇게 해서 10여 세대로 조성될 계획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직은 도로가 조금 어수선하죠. 깔끔하게 나중에 다 포장이라든지 이렇게 마무리가 될 테니까 이런 부분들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입니다. 지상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두 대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 양쪽에 벽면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집 경계는 확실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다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닥 마감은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우리 집 정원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석재 계단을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따라오실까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가 현관 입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 쪽으로는 다 콘크리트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 오는 날에도 흙 묻히지 않고 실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 갖추고 있고요. 제 왼쪽 편으로는 잔디 정원으로 깔끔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디딤석이 현무암으로 예쁘게 딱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쇄석으로 바닥 마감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지하수 나와 있습니다. 측백나무로 경계를 만들었고, 집을 중심으로 해서 빼곡하게 이렇게 안전 울타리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죠. 텃밭 할 수 있는 공간도 일부 이렇게 만들어 드렸네요. 깔끔하게 소일거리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은 잔디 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정원 공간이 네모 반듯한 직사각형의 구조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죠. 일부 텃밭 조금 더 할애를 하셔도 될 만큼 널찍한 정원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석재로 해서 바닥 마감했습니다. 야외 테이블 깔 수 있는 공간 조금 더 여유 있게 만들어 주신 것 같고요. 여기는 거실창으로 되어 있는데 거실창과 정원의 바닥이 단차가 조금 있죠. 여기는 이동식 계단 같은 거 조금 놓으셔 가지고 정원 출입이 조금 용이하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차가 있는 거는 조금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벌레 같은 거 바로 올라올 수도 있는 걸 막아 주실 수가 있고요. 습 예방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형 테이블 같은 거 조금 까셔도 될 만한 충분한 여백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석재 테라스에서 약간 꺾으시면 이쪽에 여유의 공간이 조금 더 남아 있죠. 여기에 쓰레기 분리 수거장 같은 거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이동식 창고 조금 작은 걸로 갖다 놓으셔도 될 만한 충분한 여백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울타리 잘 시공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외관 잠시 한번 살펴보고요. 내부로 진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는 그레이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상단부는 화이트 롱 브릭 타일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예쁜 테라스까지 잘 갖추고 있고요. 포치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힐링할 수 있는 공간도 제대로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현관 앞으로 가서 실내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을 딱 진입하시면 이쪽 바닥이 콘크리트 마감 또는 현무암 바닥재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뭔가 여가 생활을 즐기시기에도 꽤 괜찮은 공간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세 계단 올라오시게 되면 상단부의 포치가 약 2m 이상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쪽이 현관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현관입니다. 현관 공간은 직사각형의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요. 신발 수납장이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양쪽 문이 열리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에 신발 수납장이 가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은 아주 여유롭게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문은 삼연동 정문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실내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로 딱 진입을 하시면 좌측편에 공용 화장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입구 정면으로 해서 2층부로 갈 수 있는 계단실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오시게 되면 LDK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주방, 그리고 측면 쪽에 다용도실, 이쪽이 다이닝 공간, 그리고 거실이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많이 흐린 날씨입니다. 근데 조금 채광이 얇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바로 정남향의 거실 배치가 아주 장점으로 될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 공간은 폭도 기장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에서 주로 거주하시는 가정이 있다면 추천을 드릴 만한 물건인 것 같아요. 바닥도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밖에서 보셨던 정원이 환하게 비치고 있는 전창을 배치를 했기 때문에 시야감이 아주 좋고 녹지 공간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경수만 약간 아쉬운데요. 보셔가지고 정원수를 취향에 맞게끔 조금 식재를 하신다면 여기서 보이는 레이아웃은 한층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KCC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단열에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자, 아트월은 이쪽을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형 아트월로 되어 있고 맞은편에 빔 프로젝터 설치를 하시게 되면 상단부에서 영화 관람까지 가능한 아주 여유로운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배치는 이렇게 해서 기역자로 조금 두시면은요, 한 6인용까지는 배치 가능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4A 시스템 에어컨 삼성 무품 제품으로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다이닝 공간인데요. 이쪽으로 두신다면 한 6인용 예쁘게 놓으시고 동선에 전혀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이쪽으로 터닝 도어가 있죠. 터닝 도어 딱 여시게 되면은 정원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구조. 그래서 바비큐 같은 거 하실 때 음식물 장만하셔갖고 바로 정원으로 빼셔가지고 바비큐 가능한 동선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구조로 만들었네요. 상판은 인조 대리석 만들었고요. 인덕션은 상구로 되어 있고 하츠 제품 천장형 후드, 그리고 널찍한 조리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과 소통하면서 주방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TV 시청하시면서도 주방일 보실 수 있는 편리한 구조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토스트기라든지 그런 거 좀 배치를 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맞은편에도 환기창 널찍하게 뽑아 드렸습니다. 답답함 없이 주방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각 싱크볼, 그리고 위쪽으로 후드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간접 조명도 예쁘게 이렇게 설치를 또 해주셨네요. 상하부장 수납 공간으로 가득 채워 주셨고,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할 수 있는 냉장고 부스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는요, 여기 바로 옆쪽에 널찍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쪽에는 수전이 보이기 때문에 냉장고 건조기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아까 뭐 냉장고 공간이 조금 부족했죠. 이쪽으로 김치 냉장고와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더 배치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1층에 방이 있는 구조예요. 1층 방이 안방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 안방 공간은 여기 침대만 딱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공간에 드레스룸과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대형 침대 같은 거 딱 놓으실 수도 있고요. 우리 집 정원이 딱 보이는 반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메인 조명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방향을 조금 바꿔보시면 여기에 포켓 중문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기역자 구조로 해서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게 거울 문을 여시면은 여기도 수납 공간, 서랍 공간, 여기도 액세서리 수납 공간 겸 서랍 수납 공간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안방 욕실입니다. 자, 욕실에도 샤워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세면대, 젠다이 선반 수납 공간 잘 맞춰 주셨고 거울 수납 공간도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변기는 비데는 없고요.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그 측면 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샤워기, 환기창, 보조 샤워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파티션 한 개 딱 설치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 공간 살펴보셨어요. 자, 현관 바로 좌측편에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게스트 화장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세면대, 변기, 거울 수납장, 환기창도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계단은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에도 여기 대형 픽스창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빵 뚫린 공간 만들어져 있고, 2층에는 침실이 두 개가 있고 가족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 공간에 슈퍼 싱글 정도, 퀸 사이즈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TV 배치할 수 있게끔 TV 연결 시스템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반창 되어 있고, 여기도 남향으로 채광이 쭉 들어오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든 방에 옷 수납 공간이 있어요. 요거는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포켓 중문 되어 있고, 여기는 옷 수납 공간이 꽤 널찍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좌측 한켠으로 시스템 행거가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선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장을 한쪽 면에 조금 더 채워줄 수 있는 공간은 여유롭게 되어 있으니까 옷 수납 공간을 조금 더 보충시킬 수 있는 공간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2층 가족실인데요. 2층 가족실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흐린 날씨가 채광이 쭉 돌면서 햇빛이 쭉 들어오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시겠고요. 여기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예쁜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 2층에도 이렇게 거실이 있으니까요. 가족들이 쉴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 거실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트홀은 양쪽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을 통해서 테라스 잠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중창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기장이 꽤 괜찮죠?
야외 테이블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울타리도 안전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상단에 보시게 되면 포치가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에도 아주 감성적이게 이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벽등도 예쁘게 잘 잡혀 있고요. 그리고 수도와 콘센트까지 잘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전망은 빵 뚫려 있는 게 환하고 시야감도 아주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침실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침실 가기 전에 2층 공용욕실이 딱 있네요. 여기도 샤워 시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환기창, 모든 욕실에는 환기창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세면대, 젠다이 선반, 변기, 이렇게 거울 수납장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 침실입니다. 자, 여기도 침대만 한 개 딱 두시면 될 것 같네요. 책상 놓을 수 있는 여유의 공간은 남아 있고요. 여기도 반창 만들어져 있고, 커튼월 쪽에는 다 간접 조명 이렇게 넣어 드렸습니다. 여기도 작게나마 옷 수납 공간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문을 탁 여시게 되면 옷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자, 작게나마 이렇게 만들어 주시니까 활용도가 꽤 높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도 여기 양개 문이 하나 있어요. 자, 이 문을 여시면 분배기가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유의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청소기라든지 이런 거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조금 더 보강을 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철콘 2층 구조 4억 9천짜리 모든 공간 다 살펴보신 것 같습니다. 철콘 2층에 4억 9천이라고 한다면 가성비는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거실, 주방 모자라지 않게 잘 나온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정원이 환하게 나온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한번 나오시면 여러 가지 물건을 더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